지금부터 대전광역시 서구에서 준비한 사계절 재난 유형별 행동요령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봄철에는 산불이 나기 쉬운 계절인데요. 서구 관내에는 장태산, 도솔산, 구봉산 등 아름다운 산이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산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행동요령을 준수해야 되는데요. 산불 예방 행동요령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산에 오를 때 인화성 물질을 가져가지 말아야 합니다. 산불 위험이 큰 통제지역에서는 절대 산행을 금지하고 모닥불 피우기 및 취사행위는 하지 않습니다. 만약 산행 중 산불을 발견했다면 즉시 119에 신고하고 신고할 때는 자신의 현재 위치와 산불이 난 지역을 정확히 설명하여야 합니다. 초기의 작은 산불은 입고 있던 외투나 흙을 이용해 두드리거나 덮어서 진화하고 산불 규모가 커지면 불길을 등지고 바람이 불어오는 방향으로 신속히 대피하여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2020년 7월 정림동에서 호우로 인한 큰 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자, 그럼 호우 피해 예방을 위한 안전수칙을 알아보겠습니다. 호우 피해 예방을 위해 이렇게 행동해주세요. 외출을 자제하고 급변하는 기상 상황을 라디오나 TV 등을 통해 잘 알아두어야 합니다. 모래주머니 등을 이용해 하천물이 넘쳐서 흐르지 않도록 하여 농경지 침수를 예방합니다. 산간 지역에서는 적은 비에도 갑자기 물이 불어나므로 계곡을 건너지 말아야 하고 물가에 텐트 설치를 피해야 합니다. 산사태 위험지역이나 상습 침수지역 주민은 대피 장소로 이동합니다. 날씨가 더운 여름철에는 계곡과 하천으로 물놀이를 떠나는데요. 우리 서구의 대표적인 물놀이 장소로는 상보안 유원지, 적십자 수련원, 장평보 유원지, 흑석 유원지가 있습니다. 물놀이 안전을 위해 이렇게 행동해주세요.
입수 전 가벼운 준비 운동으로 심장의 부담을 덜어주세요. 수영 금지 구역에서는 물놀이를 하지 않습니다. 장시간 물놀이를 삼가고 저체온증 초기 증상 시 휴식해주세요. 가을철에는 강력한 태풍이 발생하는 시기인데요. 태풍은 여름철부터 10월 초까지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며 강풍을 동반한 큰 비가 내릴 수 있으니 더욱더 대비를 해야 합니다. 태풍 피해 예방을 위해 이렇게 행동해주세요. 태풍 경보가 발령되면 외출을 자제하고 수시로 기상 상황을 확인합니다. 집안의 창문틀과 유리 사이 틈새에 테이프를 붙여 유리창을 단단히 고정해주세요. 수도와 가스, 전기는 반드시 차단해 두어야 화재나 상수도관 파열 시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차량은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고 산간지역 주민은 미리 대피 장소와 대피로를 알아둬야 합니다. 겨울철에는 매서운 추위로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한파와 대설이 찾아오는데요. 한파 및 대설은 사전조치를 통하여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한파 및 대설 예방수칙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파 및 대설 피해 대비를 위해 이렇게 행동해주세요. 한파와 대설이 발생하는 겨울철에는 수시로 기상 상황을 확인하고 건강을 위해 실내 적정 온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설이 예보되면 외출을 자제하고 집 근처와 지붕 위에 눈이 쌓이지 않도록 수시로 치워야 합니다. 외출 시에는 장갑, 목도리 등 방한용품을 착용하며 굽이 낮고 미끄럼이 방지되는 신발을 신은 후 보폭을 줄여 걷는 것이 좋습니다. 수도계량기, 보일러 배관 내부는 헌옷으로 채우고 외부는 테이프로 밀폐하여 수도관이 얼지 않도록 합니다. 이중 출입문, 단열재, 보온 덮개 등을 설치하여 농작물 피해를 최소화합니다. 운전 시에는 체인, 염화칼슘, 삽과 같은 차량용 안전장비를 반드시 구비하고 사고 위험이 높은 구간에서의 서행 및 안전거리를 유지하여 눈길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재난, 우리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앞서 보신 재난 대비 행동 요령을 철저히 숙지하시고 미리미리 대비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안전을 위하여 서구청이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재난안전 행동백서였습니다.